기독교 신자 또는 그리스도를 믿는 자의 믿음은 강력하고 승리하기 때문에 주 예수의 신성한 사명, 권위 및 직분에 관한 의심할 여지 없는 하늘의 증거가 갖추어지기 위해서는 기초가 튼튼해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는 그의 신임장을 그와 함께 가져오고 그가 온 방식과 그를 참석하는 증인에게 가져옵니다. 그가 온 길과 방식으로 그가 세상에 오셨을 뿐 아니라 그를 가지고 세상에 오셨고 나타나셨고 세상에서 구세주로 행동하셨습니다. 그는 물과 피로 임하신 분이십니다. 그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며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그리고 더 확실하게 이 일을 하실 수 있도록 물과 피를 가지고 오셨습니다. 심지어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는 없습니다. 그리고 내가 다시 말하노니 물로만 또는 물로만이 아니라 물과 피로. 육 절. 그리고 그는 우리를 치유하고 구원할 수단으로 물과 피로 오셨습니다. 그가 그의 구원하는 직분에 오셔야만 했고 실제로 오셨다는 것은 우리가 다음을 기억함으로써 나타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내적으로나 외적으로 더럽혀졌습니다. 내적으로 죄와 우리의 본성에서 능력과 오염에 의해 이것으로부터 우리를 깨끗이 하기 위해서는 영적인 물이 필요합니다. 영혼과 영혼의 힘에 도달할 수 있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따라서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로 말미암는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 주께서 그들의 발을 씻어 주셨을 때 사도들에게 시사하셨고 씻기기를 거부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우리 몸에 대한 죄책과 정죄하는 힘으로 인해 외적으로 더럽혀졌습니다. 이로 인해 우리는 하느님에게서 분리되고 그분의 호의적이고 은혜롭고 지복스러운 현존에서 영원히 추방됩니다. 이것으로부터 우리는 속죄의 피로 깨끗게 되어야 합니다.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으리라는 것이 하늘 법정의 율법 또는 결정이다. 히 일, 일. 그러므로 죄로부터의 구원자는 피로써 오셔야 합니다. 정결케 하는 이 두 가지 방법은 하나님의 옛 의식 제도에서 대표되었습니다. 사람과 사물은 물과 피로 정결케 되어야 합니다. 개혁할 때까지 여러 가지 씻음과 육체의 규례가 있었으니 암송아지의 재에 물을 섞어 부정한 자에게 뿌려 육체를 정결케 하여 거룩하게 하느니라. 히 한 시 십사 분. 이와 같이 거의 모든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아 정결케 되었나니 히 일, 일. 그것들은 우리에게 우리의 이중적인 더러움을 보여주듯이 구세주의 이중적인 정화를 가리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실 때 군인의 창으로 옆구리가 찔리자 그 상처에서 즉시 물과 피가 흘러나왔습니다. 사랑하는 사도는 이것을 보았고 그 광경에 영향을 받은 것 같습니다. 그는 홀로 그것을 기록하고 그것을 기록해야 할 의무가 있다고 스스로 생각하는 것 같고 그 안에 신비한 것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것을 기록할 의무가 있다고 스스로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가 목격자로서 자기의 말이 참인 줄을 아셨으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니 곧 그의 찔린 옆구리에서 곧 물과 피가 나옴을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이제 이 물과 피는 우리의 구원에 필요하고 효과적인 모든 것을 포함합니다. 물로 우리의 영혼은 천국과 빛 가운데 있는 성도들의 영역을 위해 씻겨지고 정결해집니다. 그 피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그의 율법이 존귀히 되며 그의 보복의 탁월함이 예증되고 전시됩니다. 그를 하나님이 세우셨으니 곧 그의 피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 곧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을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의롭다 하심을 받고 화목하게 되며 하나님께 의롭다 함을 얻습니다. 피로 율법의 저주가 풀리고 우리 본성의 내적 정화를 위해 정결케 하는 성령을 얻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하셨으니 이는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약속하신 성령 곧 약속하신 그 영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물과 피가 희생된 구속자의 옆구리에서 흘러나왔습니다. 그러면 물과 피는 우리의 구원에 필요한 모든 것을 포함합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그 위대한 목적을 위해 지정하거나 사용하실 모든 것을 그 목적을 위해 성별하고 거룩하게 할 것입니다. 그가 교회를 사랑하사 위하여 자신을 주셨으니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려 하심이라. 물과 피로 오시는 이가 바로 온전한 구세주이십니다. 그리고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시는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따라서 우리는 그가 어떤 방법과 방식으로 또는 당신이 원한다면 어떤 기구를 가지고 오는지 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의 자격 증명도 볼 수 있습니다. 그와 함께 하시는 증거 곧 하나님의 일을 온전케 하시는 이를 보통 그에게 돌리시는 성령이시니 증거하시는 이는 성령이시니 육 절. 세상에는 그의 일을 지원하고 그를 세상에 증거할 변함없는 대리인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그와 그의 복음과 종들에게 임하는 것은 합당한 일이었습니다. 그들이 무슨 심부름과 직분으로 왔고 어떤 권위로 보내심을 받았는지를 세상에 알리라. 이것은 구세주 자신의 예언에 따라 하나님의 영 안에서 그리고 성령으로 행하여졌다. 그는 나의 직분을 받거나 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는 나의 직접적인 직분을 받지 않을 것입니다. 그는 당신을 위해 죽고 다시 살아나지 않을 것입니다. 나의 제도와 진리와 대의를 취하여 더 나아가 그것을 너희에게, 너희를 통하여 세상에 보이리라. 그리고 나서 사도는 이 증거에 대한 칭찬 또는 수용성을 덧붙입니다. 그 영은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육 절. 그는 하나님의 영이시며 거짓말하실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가 진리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매우 적합한 해석을 제공하는 사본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것은 성령의 증거의 문제, 그가 증거하는 것, 곧 그리스도의 진리를 가리킵니다. 따라서 그 기독교, 즉 기독교 종교는 오늘날의 진리, 하나님의 진리입니다. 그러나 하나 또는 두 개의 사본이 텍스트를 변경해야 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현재 읽기는 매우 기분이 좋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유지합니다. 성령은 진리입니다. 그는 참으로 진리의 성령이시다. 그리고 성령이 진리이시며 모든 사람이 받아들일 만한 증인이시라는 사실은 그가 하늘에 속한 증인, 즉 그리스도의 진리와 권위에 관해 하늘 안팎에서 증언한 증인 중 한 사람이라는 점에서 나타납니다. 왜냐하면 하늘에 증거하는 셋이 있으니 아버지와 말씀과 성령이시며 이 셋이 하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칠 절이 성령의 증거의 확실성에 대한 증거로서 가장 적절하게 발생한다. 그가 하늘에서 증인일 뿐만 아니라 천사가 그러할 수 있기 때문에 증언에서만이 아니라 존재와 본질에서 아버지와 말씀과 하나가 되려면 그는 진실하거나 심지어 진리 자체여야 합니다. 하지만 여기는 우리는 칠 절의 진정성에 대한 논쟁으로 우리의 진로를 막았습니다. 많은 고대 그리스 사본에는 그런 내용이 없다고 주장됩니다. 우리는 여기서 논쟁에 들어가지 않을 것입니다. 비평가들은 어떤 원고에 그런 내용이 있고 없는지에 대해 의견이 분분한 것 같습니다. 또한 그들이 정독하는 원고의 무결성과 가치에 대해 충분히 알려주지 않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오래된 인쇄된 헬라어 성서가 정오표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어떤 비평가도 그것에 대해 다양한 성구를 만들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일부는 너무 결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신중한 사본 수집가가 그 사업을 관리하게 하십시오. 현재 텍스트와 읽기를 지원하는 것으로 보이는 합리적인 추측이 있습니다. 우리가 팔 절을 인정하면 칠 번지절의 방에서 육 절에 포함된 것의 동어 반복과 반복처럼 너무 보입니다. 그리고 피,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다. 증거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이것은 우리의 현재 독서가 하는 것처럼 이 세 증인의 서론을 그렇게 고상하게 지정하지 않습니다.